맞네. 야, 아우디 들어왔다. 준섭이 아우디잖아.
왠지
돌려!
어우, 무거웠네. 야,
여기도 냅둬도 되겠지?
그렇죠.
여기 냅둬도 되지?
응.
저 옛날에 맨날 게임하고. 이거 아프면 안 돼. 아파? 아프면은 뭉친 거야.
아빠.
이게 깔끔한 거야. 한글로 까고 싶은 야, 그러면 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천히. 너 열심히 못 봐도 얘, 야, 얘가 나중에 K리그만 봐도 까갑인데. 옆으로 가는 둘 다 나한테 내 노후 책임지는 2명.
야, 준우야 올라올래? 갑자기 힘들자.
형, 그럼 이건 어때? 내가 형한테 5억을 줄게, 5억. 어때?
오케이. 야, 준우야.
난 그냥
내거 오늘도 몇 번이고 사줬지만 it's okay 날 알아줘 아주 사랑해줘 이것도 내가 말할까 멋있고 산지 이 한마디 해요.
삼촌은 올 때 항상 너 거까지 같이 사는데 너는 너 거만 사온 거야? 준호 거 안 사고?
자, 오른쪽에 진근이 형.
할 말이 없다.
이따가 아빠 카드 달라고 해서
다시 석현.
아니, 할 말이 없다.
수비 형이고요.
이미 늦었어.
왼쪽 센터백.
모기. 아니, 그게 아니라 이동을 안 하면 수비가 움직이질 않으니까 효과가 없는 거야.
전목 오늘 안정적입니다.
이동 드리블을 해야 수비가 딸려갔을 때 이렇게 쳐야 되는데 공 세워놓으면 수비도 가만히 서 있잖아.
현식 달라 그래! 좋아요. 이동 좋아요, 이동 좋아요. 나 목 좀 해줘요. 딱, 딱, 딱 여기.
누가 됐든
야, 이거 ICT네, 성훈아. 오, 칩!
뭐 들어올리기 고급 스킬.
오! 어, 어.
엘리트 애들이면은 진석이랑 호연이가 오지 않을까? 진석이랑 호연이가 오지 않을까? 외국이고 자시고 뭐 하는 거야? 씨. 외국이고 자시고를 떠나서 엘리트 애들이면 이게 나죠 진짜로.
77번.
근데 원래 석현이 약점이 리턴이었는데 오늘 리턴도 나쁘지 않아.
잘 끊었습니다.
아, 근데 안 맞는 게 공민대 자꾸 너무 내려와.
석현.
라인을 올려야 되는데 근데 숫자가 부족해. 아까도 계속 내려와서 하더라고.
사이드로.
투볼인데 공미까지 내려오면 안 되고. 뒤에 붙었다!
뒤에 붙죠? 잘 돌아냅니다.
그렇지. Good, 태호 good!
진근 4대 0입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꾸 가는 척하고 공을 잡아놔. 그럼 얘 볼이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경합이 아니라 파울은 돼. 근데 거기서 이 발을 안 해주잖아? 그럼 누구 볼, 누구 공도 아닌 거야. 공간이 반반 따먹게. 근데 등에서 아직 손 등을 짚고 있다? 그러면은 나올 의도가 없는 거잖아. 그러면은 그냥 그대로 그냥 등 쥐고 가만히 놔두면 돼. 우리 골대 진영 보고. 그러고서 뒤에서 오는 애. 그러니까 네가 봐야지. 가서 여기 앞에 있으면은 선택은 얘가 돌았는데 여기 공간 다 멀었는데 내가 패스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다시 커트 뒤에 붙는데요.
그러면은 넣어주는 거야. 근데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러면 안 돼 하고 내가 여기서 스톱이야.
내주고 다시 빌드업.
너는 근데 그 움직임을 해서 수비 한 명을 따돌려놔. 여기서 따돌려. 여기 들어오면 수비들을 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던져도 골키퍼가 나와서 자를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게 파드 기본 개념. 그런 거를
대경 잘 돌았습니다.
그런 거 파드 존나 잘하는 사람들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살짝 길었어요. 7번 끌고 나가죠. 쭉 가는데요. 오!
미끄러졌다. 조금 미끄러졌다.
아이고, 안 줘도 되는 볼이었는데 아깝다. 이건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는 거야, 어쩔 수 없는 거. 좋아, 좋아, 나이스 수비!
Good, good, good.
저희 도수치료 받으시면은 체형 분석해서 뭐가 문제인지 판단한 다음에 진단한 다음에 뒤쪽으로 해드릴 거.
아, 좋습니다. 내줘야죠. 안쪽으로 잡고, 탁.
어이.
아, 좋습니다.
잘 안 붙어. 나 우리 집에서 나만 모기장 바깥에서 자는데 뭐 와이프랑 준우만 물려. <laughs>
그 모기장 안에 모기를 가지고 정각이요.
마지막입니다. 오케이.
잘 올랐다. 때려!
아, 오른발이야.
세컨 볼. 아하.
바로 피해주죠. 미련을 버리고.
슛!
진근 슛.
아이!
에헤이. 슛.
아.
막아냅니다.
아빠 가방 이거 줘.
도경 여거.
어떤 거요?
아, 오른쪽으로 공격하고 있는
아빠.
어스 가운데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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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야, 준우야, 준우야.
준우 머리 커트.
그거 할래?
타이어가 없죠?
스키비디 토일렛 캐릭터 만들기.
아! 자, 진근이 현식 오른쪽 왜? 근데 오른쪽 공간이 딱 쭉쭉 비어있죠? 앞으로 갈 필요가 없죠? 다시 천천히 미들. 다시 전환. 다시 도규한테 주면 되는데 주고요. 현식 다시 쭉쭉 나가야죠. 그렇죠. 현식. 다시 진근. 다시 전환 쭉 하면 되죠. 좋아요. 이러면은 상대편 수비는 힘듭니다. 콜 하는 진근이요. 와, 원터치, 원터치, 원터치. 와우. 허벅지 trapping. 다시 원터치, 원터치.
앞으로.
맞아요. 맞아요. 다 맞는 말만 해서 더 소름이야. 맞는 말만 해서 더 소름이야. 그치?
오, 위험한데? 어우.
아닌데? 나 왜 내가 한 번 먹은 거 같냐?
오, Good.
잘라냈습니다. 진근. 아이고, 아이고.
현식 죽여. Good.
어우.
죽여도 돼. Good, good, good. 다시 받아주자.
나 어려운 거 저기 직접 만든 거.
넌 그렇게 할 수 있지.
야, 송아 치킨 먹어.
다시
다시 받아, 다시 받아.
잘 만들어 나오는데
오른쪽 살려, 오른쪽, 오른쪽 살려.
그런가 봐.
현식.
너.
뒤로 대주고.
아, 뭐야?
대주고.
아, 뭐야?
좋습니다.
이런 것도 논스톱으로 리턴 연습
아, 진근 구패스.
난 바닥을 콘크리트야.
온다 온다. 아, 오늘 근데 오늘 진근이가 좋아. 개 좋아 지금. 그러니까 가운 여기 앞에 바닥에다 찬다고 생각하고 해봐.
아, 저기로? 어디?
그래서 다음 거에 아프카니안.
여기서 MOM 각이다.
아, 좋아.
다시.
해야 되는데
어, 그래, 왔어?
동환.
뭐라 했는지 들었어?
마이크 좀 기름이야.
아, 와, 얼마 안 남았어. 칩도 보여줘.
아,
어.
야,
뭔 상관이야?
어디 갔어?
아, 나는 제일이야.
내가 요즘 지금 뭐
인평구리?
내일 6.
어디야, 이거.
힘들어가지고.
마이크 꺼졌어요. 다 지금 엄청 집중하고 있어요.
초반에 빡세게 뛰고
그러니까 나 이제 마이크 이제 꺼지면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애들 체력 달리기에 공이 봤을 때 공격보다 수비 쪽이 맞아.
이렇게.
실점 안 하시지.
어, 진짜?
지금 보면 자신 있어 이제. 아까
이따가 이거 다 만들고 내가 하나 생각해낸 게 있어.
원픽 위치에서 프리킥 3대 프리킥 거라고 생각하고.
비슷한 실패 끊어보았습니다.
오이.
친구랑 그다음에 슈퍼 유튜브 거기서 나왔었잖아.
저 거기서 30억 받아, 저 거기서 1조를 받았어요.
와. 아, 야, 오늘 진근이 점수 계속 쌓고 있어.
야,
달라졌어.
야,
뭐야?
진근이 계속 쌓고 있어, 점수.
마지막 공격 찬스 같은데요.
야, 오늘 뭐 망건이 온다고 하지 않았나? DM 서도 되냐고 막 물어봤던 것 같아.
크로스, 커트.
거꾸로 해야 되나?
만들이 발롱도르 같은데?
저기는 뭘 해야 되지 않지?
엄청 많이 뛰시는데
아, 나이스.
좋아, 좋아. 다시 다음 거.
지금 얘기했는데 기억이 안 나면은
와, 이거 이상해.
해야지.
주고 가, 주고.